예, 여보세요?
아, 예. 내가 권호연 씨 친구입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예. 초등학교 동창입니다.
예, 예, 예.
그 작년에 친구가 고추 농사를 내가 조금 짓는데 한번 경본을 쳐보라고 이제 주길래 그래 쳤는 결과를 내가 친구한테 얘기를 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 그 친구가 참 그 정도 그렇게 좋으냐고 얘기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내가 고추밭에 쳤는데 내하고 또 선배하고 고추 모종 똑같은 모종 고추 판수는 똑같은 160판을 구입을 해가지고 고추를 심었거든요.
예. 예,
뭐 토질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지는 모르겠는데
예.
안 그래도 이제 그 형님은 바이러스가 와서
예, 예. 작년에 병이 많이 왔습니다, 고추 쪽에.
예, 바이러스가 와가지고 고추가 예를 들어서 우리 고추는 평균 18cm 정도 크기가 됐어요.
예, 예.
근데 형님 고추 같은 경우에는 한 15cm가 채 못 되더라고요. 가보니까 고추가 이제 뭐 꼴랑꼴랑하게 그렇더라고. 근데 내가 이 약을 어떻게 쳤냐면요. 처음 약을 칠 때,
흑운모, 흑운모 그 가루를 가지고 가셨죠?
예?
흑운모 가루를 받으셨죠?
그렇지.
예, 예.
1kg짜리.
예,
1kg짜리.
그 뒤에 그 5kg짜리 두 봉지도 줬고.
예, 예.
근데 처음에 고추가 작을 때는 엽면 시비할 때 그냥 분무기 치고 칠 때는 그 약 그걸 안 쳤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안 치고, 그건 안 쳤고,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을 해가 동력분무기로, 경운기로 동력분무기로 살포할 때 그때부터 시작을 제가 쳤거든요.
치시면 안 돼요. 예, 예. 예, 예. 예, 잘하셨습니다.
네, 쳤는데 매번 쳤어. 나 매번 25말에 한 번씩, 안 그러면 30말에 한 번씩 이렇게 약을 쳐가지고 6, 7회를 한 번도 안 건너뛰고 보통 10한 2, 3일 간격으로 그걸 쳤어요.
예, 예, 예. 예. 그게 한 6, 7번 됩니까, 그러면?
그렇죠.
예,
그러니까 내가 이제 우리 그 선배도 두 봉지 주고 우리 그 고정형도 두 봉지 주고 10봉지를 받아가지고 주고 내가 남은 6봉지니까 여섯 번 치고 나는 게 이제 그게 없어가지고 다 치고서 친구들이 이제 얘기를 하니까 친구가 5kg짜리를 두 봉지를 보내주더라고, 10kg 보내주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걸 또 한 3회 정도를 쳤거든요. 그리고 한 9회 정도 쳤어, 9회 정도.
아, 예, 예.
쳤는데 9회 치기 전 한 5, 6회 정도 쳤을 때요.
예,
어떠한 그 현상이 있었냐면은 뭐 바이러스 그 자체는 구경도 못하고 아예
예.
고추 색깔이 아주 진하더라고요.
예,
진하고 완전 반들거려요, 고추가.
예,
그래서 내가 눈이 뭐 잘못됐나 이상하나 싶어서 우리 그 집사람 보고 마누라 보고 당신 이거 지금 내 눈이 이상한지 한번 이 고추 한번 봐라.
예,
진짜 색깔이 까맣고 반들거리냐 하니까 그래 우리 마누라가 진짜 까맣고 반들거린다 그래.
예, 예,
그래서 내가 참, 야, 이게 대단하구나.
예,
그래서 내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걸 제품을 내한테 제공한 사람 와서 좀 봤으면 좋겠다 진짜.
예, 예, 예,
우리 고추 구경을 좀 하고 갔으면 좋겠다.
예, 예,
이래서 내가 친구한테 한번 전화를 했어요.
그래, 맞더라니까.
어? 친구야 진짜 이렇다 이렇게 한번 내 혼자 보기 아깝다.
예,
내 혼자 보기 아까우니까 자네가 누구 같이 오든지 가서 한번 좀 구경 좀 하고 가라고 내가 친구 보고 했어요.
예, 예,
얘기했는데 그리고 그 흰가루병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예, 예.
그게 내가 산에다가 그 산양삼을 심거든요.
산양삼, 예, 예,
예, 산양삼을 심는데, 예, 친구가 그 흰가루병에 그 성주의 흰가루병이 그 참외밭에 그 효과 좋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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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래서 내가 산양삼이 심어놨는데 꽃피는 꽃부위는 꽃피는 바로 밑부분부터
예,
하단 부분까지는 완전 흰가루병이 왔더라고요.
예, 예,
그게 뭐 10포기 같으면 8포기 다 왔는 거라.
예, 예, 예.
그래서 내가 아 싶어서 그 약을, 그걸 제품을
아, 흑운 뭐, 가루로 뿌렸습니까?
뭐야 그걸 동요 분무기에 담아가지고 흔들어가지고 그냥 물로 살포했어요.
그럼 물에 타서 그래 뿌렸네요. 예, 예,
그 왜 그러면 이제 삼 같은 경우는 뭐 듬성듬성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동요 분무기 해야 돼. 가루를 못 뿌렸잖아요.
예, 예,
그렇게 했는데 아 거짓말 같아. 쌍꺼풀 없어.
예, 예, 예,
흰가루병이 하나도 쌍꺼풀 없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야, 그거 참 신기하다.
예, 예,
그래서 내가 내 주위에 아는 사람들한테 또 얘기를 몇 번 한 적이 있어요. 하니까 사과 농사 짓는 분이 귀농오신 분이 아 백집사 나도 그걸 써봤는데 아, 좋다면서 당도가 있잖아.
예,
사과 당도가요.
예, 예.
여기서는 최고 좋아요. 그 집 사과가.
예, 당도 많이 잘 올라갑니다.
야, 그 집 사과 먹다 다른 집 사과는 맛이 없어 못 먹어. 다른 사과 다 맛있다고 난리인데 그 중에도 이 집 사과 먹다 그걸 못 먹어.
예, 예,
그 정도 크게 하기 뛰어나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친구가 이제 오늘 구정세로 왔다가 저녁에 내가 둘이 앉아 이제 차 한잔 한다고 앉았다가 이 얘기가 나왔어. 내가 이 얘기를 했어.
예, 예.
참 좋더라고 이제 얘기를 했거든요.
아, 예, 고맙습니다. 예.
그래서 내가 그 친구가 전화 통화를 해보라면서 하더라고. 그렇게 뭐, 진짜 쳐서 좋은지 모르. 나는 여태껏 농사를 몇십 년을 진짜 내 농사를 지어봤거든요.
예, 예. 예, 예.
나는 뭐 농사를 청송공금 최고 많이 지어봤어요.
예, 예.
했는데,
사장님.
예,
사장님, 제가 부탁 하나 드려도 될까요?
예, 예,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를,
예,
그거를 지금 녹음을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 녹음해가지고는 이게 제가 한번 기록이 안 남을 것 같고, 권사자 권오현 씨한테 지금 방금 말씀하셨던 걸 다시 한번 이야기를 내가 그 동영상으로 찍어도 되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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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되죠, 뭐.
예, 예. 그러면,
동영상 우리 지금은 둘이 앉아 동영상 찍을 수 있나?
안 되지.
그냥 나중에 가, 나중에.
권 사장님.
어.
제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어. 그냥 동영상 딱 권 사장님이 찍고, 권 사장님이 찍고 답변하고 하면 돼요.
예.
권 사장 얼굴 안 나와도 돼.
아이고, 참. 이거 우리 그래 만난다. 그거 안 되고.
방에서 그렇게 찍어도 돼.
아, 내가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실제 그렇더라고.
예, 예.
그래서 여기 고추의 이 약을, 이거, 저거 제품을 쳐본 사람이 거의 뭐, 단상 쳤다 그래서 그 성 쳐는 기고, 실질 그대로 이제 내가 찾는 게 거의 내밖에 없지 싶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권사를 재매하고 했는데, 이 고추 농사, 그런 농사는 많이 따지는 못했는데, 왜 많이 못 땄나 그러면 하도 거리를 간격을 드물게 심어가지고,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그거 좀 쓰시면은 좀 밀집 재배를 해도 됩니다.
그래서, 야, 그 구수를 뭐, 예를 들어 3,000봉지 가지는데 뭐 2,500봉 심어놔서 그 뭐 지들 양이 나올 리겠습니까?
예, 예, 예.
어? 고추는 진짜 기가 찼어.
예.
반들반들 그렇죠, 반들반들. 사람 단산 오장성이 오면은 탐복을 했어.
아, 예.
엉망탕 잔치고 난리가 나서 이 동네 소문하고 이제 뭐 고추농사 얼마 됐다 하는데.
원래 그쪽에 그러면 그쪽에 해가 주문이 좀 들어오겠네요.
예.
예, 주문 좀 좀.
주문요.
예,
근데 내가 이제 농사를 이제 원래 같은 이제 작년에 내가 여기 실제는 꿈이 있다가 여기 온 지가 이제 뭐 작년, 재작년에 왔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고추 농사도 연습으로 졌거든요.
예, 예.
그래서 연습 짓다 원래는 농사를 그래 고추 얼마큼 심니다. 한 4,000단 심니다.
아, 예.
있는데 그 약을 원래도 계속 쳐볼 거라 내가 치는데 고추를 내가 원래는 대박을 내보려고 하거든요.
예, 예. 예, 예. 대박.
대박을 내보려고 원래 얼마큼 심는데,
흑운모 그 쓰시면은
예,
뭐 고추뿐만 아니고 농사이 대부분 돼요.
예, 예, 거기 보니까 농사 대박 난다고 밑에 적혔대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대박 내보다고 내가 그걸요, 치다고 계속 쳤다니까.
예.
쳤는데 다른 사람들은 바이러스를 잡기 위해 가지고 약을 친데 25마용을 친데 약값이 한 20만 원 들어가더래요.
그러고
예, 예.
나는
이거 치다가 남았는 거.
뭐 20만 바이러스가 없으니까 바이러스 약 칠 필요도 없고.
다시 안 나고.
바이러스가 약 쳐도요, 깔끔하게 잘 안 됩니다.
야.
하면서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이제 뭐 바이러스가 어떤 뭐 벌거질이 내가지고
예, 예.
근데 그래
뭐 병이 옮겨서 하는 게 난 그거 모르겠어요.
그렇게 하면 잘
아예 난 뭐 특별한 약 친 것도 없고 살충제를 특별한 것도 없고
약해서 잘 안
예, 예.
그냥 이제 담배 나방약 그냥 살충 드물약 외에는 친 게 없거든요.
대나무 성관하는 그래 쳤는데
그래 이래 그러면 나는 답답한데 이래 효과가
작년에 다람쥐에도 했는데,
뭐라고요?
또 분위기가 아니라 뭐 남아야 나고 뭐 힘이 나지
다람쥐에도 그것도 했는데,
예.
거의 다 아니다.
그래서 병이 고추를 다, 고추농사가 다 잘 됐어요.
이거 어떻게 했으면
아, 그래요?
가지고
그래, 여기는 이제 이쪽에는 이제 쳐본 사람이 내가 친구가 줘서 내가 알았고,
예, 그 박 사장님, 제목은 박 사장님하고,
못한
어,
거래처
단장들,
예, 그렇죠.
예,
이장들
그렇죠. 그래 내가 이제 원래는 있잖아요.
내가
내가 이제 고추 한 4,000평을 이상을 하거든요.
이 다니면서 하나로 친구나
내가 이걸 제가 대박을 진짜 내볼까. 대박을 내보고는 가소리가 전부
예, 예.
자기는 바쁘니까 할락하는데
구경하러 올랐더라니까. 전부 구경하러 오라고.
예, 예.
전부 와서 동 사진 좀 찍어가라 그럴 거라.
아니 약 친구 야가 그거 10봉지가 20봉지가 있잖아.
우리 밭이요. 또 어떠냐면은 좋지 않아요. 산중에 밭이라. 근데 뭐 농사 대박 냈다 하면 뭐 구경하러 안 올리죠.
야래 사과농사 짓는다.
그럼 홍보 좀 안 될리죠.
여기 동네
그래서
그거 아니고 뭐, 지금 고추는
저번에 약 안 먹고 다닌겨.
네.
영양 쪽하고 거창 쪽하고
홍복이야.
아, 거꾸로
응, 야래.
있는
그러고 그러면 중요한 얘기하지.
뭐 고추농사 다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내가 야,
그거는 원래 그래 약간 좋아졌는가?
좋아도 좋고 자두 뭐 참외
너무 많이 알아가지고 너무 뭐 괜찮았다 하더라.
다 괜찮아요. 예.
내가요 그게 물론 이제 고추 좀 딴데 말할 것 없이 좋다고 봐야 되죠.
뭐 요만한 것도 막 누가 뭐 좋고.
그죠?
이 얘기는 그래 내가 물어보지.
그런데 여기 영양은 고추 재배합니다.
아,
실제는 고추 주산이 주산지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래요?
입니다. 예.
그 충청도에 우리 정부는 고추 뭐 책임하는 사람 없거든요.
맞습니다. 사과 쪽이 많고요, 지금.
근데 원래 농사 잘 지어가는 이 영양 쪽에 고추 바닥에서 잘 지어볼 거라.
그 우연히가 가잖아.
<laughs>
영양고추, 가루, 우리 소문이
<laughs> 그러니까 한번 원래 난 그 친구 보고 한 30봉지는 40봉지 써야 안 되겠나 이게
잠깐 식당 하나.
사과도 색깔이 좋아.
얘기했어요.
잘 나와요.
주변에 좀 소문 좀 많이 나니까
야,
사과 같은 것도 색깔이 좋고.
우리가 뭐 좀 주면은 예, 예.
야,
제가 한번 찾아가서 한번 뭐 한번 얼굴 한번 뵙고
아, 대구
야, 야,
하도록 할게요.
계시면은
야, 그러시다, 야.
예, 좀 많이 좀 선전 좀 해주이소.
이는
야, 작년에 동네 분들 농사 짓는 사람 좀 몇 명 못 와가지고 그래서 딱 작년에 해버리는 게 진짜 작년에 그만
예, 예.
같은
내가 혼자 보기 아까워가지고 고추 농사, 고추 두만 키웠는데도 내가 혼자 보기 아까웠다니까.
예, 예.
그래, 친구 보고 오래 했거든요. 그 친구가,
알겠습니다. 그 원래는 그 며칠 그 작년에 구경했던 사람들 그걸 이야기해가지고 공동 구매로 그래가 주문을 내가 발주를 한번 넣어주있어.
야, 그래요. 근데 작년에 그 구경한 사람들이요, 마구 몇 안 돼요.
예, 예.
우리 밭집에 산통이 타고 있잖아요. 과거 본 사람이 마구 없어.
아, 몇 번? 예, 예,
여기는 몇 분 왔어? 내 농사가 어떻게 어떻게 돼?
나도 잘
그러니까 내가 원래 대박을 내보고 있잖죠.
나도 잘 안다.
예,
내가 대박을 내보고 공부 지들애가 이쪽은 저 내년도에는 있잖죠.
예, 예, 예.
판매가 많이 돼도 그래 한번 해보이소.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